정말 괴이적기가 이 수상하기가 정말 이상한 일이 1998년에 오부치 선언을 했으니까 2025년이죠, 지금. 2025년 현재까지, 이거 좀 제가 잘못 썼네요. 2025년 현재까지 몇 년이냐면 전부 27년입니다. 그런데 여기 동아일보에 보면은 17년 만에 한일문서, 김대중 오부치 담긴 17년 만에 한일문서, 27년 만인데 왜 17년이라고 했을까요? 서울경제 17년 만에 공동합의문, 단체로 뭐 약을 먹었나요? 조선경제 17년 만에 공동합의문, 한국경제 17년 만에 공동문서. 왜 얘네들은 하나같이 17년 만이라고 쓸까? 기자들에게 윽박질렀나요? 야, 니들 다 17년이라고 써. 김대중 오부치 공동선언. 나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하십니까? 이거 어떻게 전부 17년 만에라고 쓸, 27년 만인데 왜 그랬을까요? 제가 여러분 뭐 방송을 제가 잘 못 이해하고 지금 전달하는 건가요? 김대중 오부치 선언은 1998년이니까 지금 27년 됐잖아요. 근데 왜 전부 17년 만에라고? 전 이거 보면서 굉장히 뭔가 그 섬찟한 느낌을 받아요. 그 대통령실에서 보낸 것 같아. 뭐를, 문서를 요거대로 그대로 써. 누군가가 기자가 27년 아닌가요? 물어봤겠죠. 기자들이 다 단체로 바보는 아닐 텐데 동아일보, 서울경제, 한국경제, 뭐 조선일보, MBC 뭐 다들 17년 만에 이렇게 안 쓰면 니들 다 협박을 <laughs> 받았나요? 정말 괴이적기가 이 수상하기가 정말 이상한 일이.